법문에 앞서 몸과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는 입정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 어제 기초학당에서 어, 수료하면서 수계식을 했습니다. 근데 수계의식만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왜 수계를 받아야 되는지, 왜 계율을 지켜야 되는지 제대로 설명을 못했습니다. 오늘 대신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왜 계율을 지켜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부처님께서 육창의 비유를 들어서 어, 말씀을 하시는데, 옛날 얘기입니다. 옛날에 어떤 장자가 살았는데 빈집 가운데 새, 뱀, 악어, 개, 여우, 원숭이를 가둬두고 길들이려고, 길들이려고 하였으나 새는 하늘로 날아가려고 하고, 뱀은 땅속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개는 마을로 달아나려고 하고, 악어는 물, 물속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여우는 무덤에 있는 곳을 찾아가려고 하고, 원숭이는 산에 향해서 달아나려고 하는다. 제각기 자신이 좋아하는 곳으로 어, 달아나려고 해서 도저히 길들일 재간이 없었다. 그런데 에, 이것을 어, 궁리 끝에 이제 묶어서 길들인다 해서 기둥을 세워놓고 그 기둥에다가 아, 이 여섯 가지 짐승을 묶어서 길들이니까 길이 잘 들리더라 라고 하는 비유 음식이, 비유 어, 설화가 있습니다. 여기서 어, 빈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육체를 말한 거예요. 육체. 그리고 어, 그 육체의 여섯 짐승은 바로 어, 우리의 몸에 달려있는 여섯 가지 기관이에요. 안이비설신의 여섯 가지 기관을 말한 거예요. 그래서 어, 눈은 항상 새처럼 항상 높이 날기를 원하고 또 자기 분수를 잇고 더 크게 채워지기를 원한 거예요. 예, 그리고 항상 높은 곳을 바라보려고 하고, 남이 잘 사는 걸 보면은 배 아파하고, 보는 대로 다 소유하고 싶어하고, 자신의 처지를 모르고 탐심이 가득 차 있다라고 하는 것을 비유해서 눈을 비유한 거예요. 그 다음에 귀는 뱀과 같다 해서 남의 이야기를 몰래 들으려고 하고, 자기에게 필요 없는 이야기라도 남의 하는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는, 예, 그러한, 예, 그러면서 어, 잡념이 생기고 어, 또 후에 고통이 따른다. 그 다음에 혀, 입은 악어처럼 물속에 하나 타는 악어처럼 맛있는 음식을 즐겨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몸은 여우가 죽은 송장 좋아하는 것처럼 우리 몸도 이성과 접촉하기를 좋아하기 때문이다. 이것은 육체적인 음욕을 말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원숭이, 원숭이는 뜻에 비유한 것으로서 우리 생각, 마음 생각은 에, 이 나무와 이, 이 나무와 저쪽 나무를 왔다 갔다 하듯이 우리 마음 속에는 생각이 이 생각 저 생각으로 자꾸 왔다 갔다 해요. 그걸 바로 우리 생각과 비유한 것으로서 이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생들은 장자가 여섯 짐승을 한 기둥에 단단히 묶어두고 서서히 길들인 것 같이 육군의 도적도 단단히 묶어 놓아 족을 받지 아니, 조복을 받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자기 자신의 눈으로 보고 여러 가지 탐심을 느끼고 여러 가지 보는 것, 귀로 듣고 입으로 맛보고 몸으로 느끼고 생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 마음, 이러한 것들을 다 조복받아야 된다. 그럼 그러한 필요한 것이 바로 계율이다. 계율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잖아요. 그러면은 어, 결국은 나한테는 좋을 수도 있겠지만은 다른 사람한테 피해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한다는 것은 예, 결국은 자기 자신한테 후세에 큰 피해가 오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예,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 참고 다 이렇게 예, 제어를 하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어, 계율이 필요한 거예요. 계율이, 그래서 계율이 필요한 것이다. 그래서 <clears throat> 보통 어, 계라고 하는 것은 에, 계와 율이 달라요. 계는 어, 행위, 도덕, 습관을 뜻하는 말로서 행동과 언어에서 악을 짓지 않는 것을 예방하는 것을 뜻하는, 우리가 이제 에, 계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말과 행동과 생각으로서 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줌으로써 그것이 업이 되고 또 그것이 결국은 나한테까지 피해가 오는 음, 우리 행위의 도덕적 습관을 말한 거예요. 습관. 이것이 계입니다. 율은 뭐냐면은 율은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 행위의 생활 규범이에요. 어, 그래서 이 율은 법률과 같은 거예요. 국가의 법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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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건 나쁜 짓이니까 이것은 에, 징역 몇 년 뭐 이렇게 하잖아요. 이것처럼 에, 율은 음, 제자들에게 생활 규범이에요. 아, 율은. 계는 업이 따르는 거예요. 율도 업이 따르지만은 얼, 유, 계와 유가 율이 겹치는 부분도 있지만은 에, 대체적으로 어, 계는 업이 따르는 것이다. 그리고 율은 우리 대중 함께 살아가는 생활 규범이에요. 내가 함께 살아가는 대중의 일원으로서 나 혼자만 서쪽으로 가고 다 동쪽으로 가야 되는데 나 혼자만 서쪽으로 가면은 아, 이게 그 규범이 어긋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어, 생활 규범이다, 율은. 그래서 계와 율이 함께 지켜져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계를, 계행을 지키는 것이 에, 여러 가지 초발심 자경문에 보면은 개차법이라고 해서 개차법. 열고 닫는다. 에, 의사가 아니면 어떤 약을 개발하기 위해서 쥐를 시험으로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또한 어부들이 바다에서 고기를 잡아서 우리가 그 고기를 먹습니다. 농부는 쌀을 수확하기 위해서 약을 치고 이렇게 하면서 많은 병충해들이 죽습니다.
이것은 어떤 명목에서 보면은 예, 열고 닫는 거예요. 내가 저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게 하는 것은 도둑질하는 것에서 그 과보는 있지만은 생명의, 생명을 살리는 거에 대해서는 그 공덕이 있다라고 한 거예요. 내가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는 불가피하게 도둑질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도둑질을 해야 된다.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어떤 큰 목적에 의해서 작은 계율을 어겨도 된다라고 하는 것이 계차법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계차법을 우리가 잘, 계율이라는 것은 잘 보고 잘 생각해서 계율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계차법이 우리한테는 에, 어떻게 보면은 그 계차법 가지고 어, 계율을 악용할 수도 있어요. 어, 그렇지만은 어, 우리가 양심적으로, 마음에 깊은 양심적으로 그 계차법을 잘 운용을 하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계라고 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에, 우리의 과보, 인과에 에, 자기가 박, 저지르고 자기가 그 과보를 받는 인과의 법칙에 의해서는 되도록이면 안 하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왜냐? 우리는 어떤 원인을 제공을 해요. 그리고 그 원인이 결과적으로 그 과보를 받는 것은 당연지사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 안 좋은 일을 하게 되고 악행을 하게 되면은 결국은 고통스러운 과보가 나에게 바로 나에게 온다 하는 것을 인과의 법칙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의 인과의 법칙은 바로 우리 모든 사람이 다 인과의 법칙의 무서움을 알고 나쁜 짓을 하지 않고 항상 선량한 행동을. 그래서 칠불 통계 있잖아요. 재앙막작 중선봉해, 모든 악을 짓지 말고 아, 널리 선을 행하라. 이것은 에, 불, 어떻게 보면 불교의 모든 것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만큼 우리가 착한, 악한 일을 하지 않고 착한 일을 하는 것은 우리에게 에, 그 착한 일을 하면은 착한 그 공덕이 나한테 오고, 나쁜 일을 하면 나쁜 그 과보가 바로 또 나한테 오는 것이다. 내가 현재 지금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것은 바로 그러한 에, 과보로 인해서. 그렇기 때문에 계율이라는 것은 에, 그러한 과보를 짓지 않는 거예요. 계행을 철저히 지킨다라는 것은 그만큼 아, 나쁜 짓을 많이 해서 내가 그 과보를 받아서 고통스러운 과보 속에서 어, 살아가지 않고 아, 복된 삶으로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아, 부처님의 우리들에게 가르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예, 우리가 돌고 도는 윤회, 윤회의 굴레 속에서 아, 악도에 떨어지지 않고 아, 선도에 태어나서 항상 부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또 수행해서 부처가 이루는 것, 부처를 이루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예, 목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우리는 일생 살아가면서 이러한 부처님 법을 모르고 아, 모두, 모두 한 우리의 행동이 결국은 에, 나한테 돌아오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이러한 부처님의 가르침, 이런 불교적 가르침은 우리들에게, 인간에게 이 삶을 부드럽고 온화하고 평화롭게 만드는 가르침이다. 이러한 가르침을 우리는 누구한테 전하게, 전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우리들의 자손한테 전해야 돼요. 나의 아들, 딸들이 이렇게 부처님 말씀을 믿고 어, 부드럽고 온화하고 평화롭게 살아간다라면은 그보다 더 큰 여러분들이 자식에게 가르치는 유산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세상을 아름답게 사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아름답게 사는 겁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사는 것을 우리 자손들에게 가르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교를 믿고 따르는 것은 바로, 또 계행을 지키는 것은 바로 나를 행복하게 하고 나를 아름답고 평화롭고 자유스럽게 하는, 그렇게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계율이라는 것은 또 그럼으로써 나를 자유스럽게 살아가는 거예요. 계율을 자꾸 어기고 계율에 대해서 어, 나름대로 등한시하고 자기 멋대로 살면서 결국은 그게 자유스러운 삶이 아니에요. 나는 아, 뭐 자유분방하게 살아간다 살지만은 결국은 그게 자유분방하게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다 다른 외부적으로 인과에 의해서 억압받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예, 내가 어느 곳에도 거리낌이 없다, 어느 곳에서도 걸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예, 그만큼 아, 모든 선행을 행함으로써, 악행을 하지 않고 모든 선행을 행함으로써 진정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어, 잘못하게 되면 잘못한 곳으로 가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 우리가 에, 그러한 가르침, 우리가 자식들에게 그러한 가르침을 가르치는 것, 그만큼 더 큰 우리 자식들에게 이득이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유산을 하는 것, 에, 금전적으로 많은 유산을 남기는 것도 좋지만은 그런 자식들에게 부처님 법을 잘 믿고 따르는 선량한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것, 이게 가장 아름답고 자유로운 삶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제도 우리 자녀들에게 부처님 법을 따르고 또 삼부에 기여하고 의지할 수 있도록, 그래서 선량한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일요법회 때마다 이렇게 자식, 자식들에게 함께 갈 수 있도록 한 것이 좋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부처님 앞에 참회하고 또 부처님 말씀을 듣고 따르는 그런 불자야말로 평생을 선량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런 행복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런 불자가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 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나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행복하고 자유롭고 평화롭게 살아가는, 나 혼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법이기 때문에 계율도 마찬가지예요. 이 계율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계율을 잘 지킴으로 인해서 어, 상대방도, 이 계율의 원목적은 내가 상대방을 괴롭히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괴롭히지 않고 도와주는 거예요. 계율의 원목적이 그렇습니다. 상대방을 어, 살생하는 것, 도둑질하는 것, 거짓말하는 것, 이거 다 상대방을 괴롭히는 거예요. 상대방을 괴롭히지 않고 상대방의, 상대방을 오히려 도와주는 거예요. 응? 도둑질하지 않고 보시하고, 살생하지 않고 방생하고, 이런 것들이 다 아, 그러한 행동이 다 이 세상을 평화롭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가르침이야말로 우리 사람으로서 세상의 가르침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 봉은사 불사님께서는 바로 이런 계율을 잘 지키고 이 나만 평화롭고 행복한 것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이 평화롭고 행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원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